사실 앱스타인 저 기릿은 처음 듣는 거였는데 앱스타인 파일이 뭔가 봤더니 미성년자 성착취로 유명한 사건이었다고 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오늘부터 우리는 쉬는 날인데요. 그런데 자고 일어났더니 좀 충격적인 소식이 우리 앞에 딱 도착해 있었습니다. 오늘 그 부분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일단 어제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 나스닥, S&P가 전부 다 하락했고 나스닥은 0.8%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우리가 쉰 거는 뭐 타이밍이 좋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증시가 하락한 이유가 뭔지 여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분위기는 전부 다 괜찮았거든요. 조금 뒤에 보겠지만 트럼프랑 시진핑이랑 전화도 해서 잘 되었다 이런 얘기도 나타났는데, 하지만 어제 테슬라가 15%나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그러면서 미국 증시는 자연히 뒤로 밀리는 모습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랑 머스크랑 싸운 이유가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트럼프와 머스크의 사이가 심상치 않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결국 두 사람은 계속 싸우다 못해 더러우지 못할 강을 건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사건의 발단은 BBB 법안이었죠. 감세 법안. 그 사건을 계기로 SNS를 통해서 서로 비난을 시작하며 그 종지부를 찍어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일론 머스크는 뭐라고 했는가? 일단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에 대해서 자신의 지원이 없었으면 선거에서 패배했을 것, 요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가 트럼프를 탄핵시켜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yes, 요렇게 말하기도 했는데요. 거기다가 관세로 인해서 올 하반기에 경기 침체까지 올 것, 요렇게까지 말을 하다 보니까 트럼프는 당연히 긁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또다시 말을 했죠. 뭔 소리냐, 일론 머스크 없어도 어차피 이겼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 제가 왜 저런지 모르겠지만 전기차 정책을 좀 빼앗았더니 애가 미쳐버렸네, 요렇게도 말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뭐 예산이 걱정되냐, 그러면은 가장 쉬운 방법은 일론의 정부 보조금 계약을 끊는 것이다, 요렇게 말까지 했습니다. 협박을 한 거죠. 자, 그러면은 야, 둘이서 싸우면은 누가 더 많이 잃지라는 생각을 했을 때 보통 이제 기업이 정부를 이기긴 쉽지 않겠죠. 그런데 머스크는 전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약한 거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왔는데 도대체 무슨 말을 했나 봤더니 결국 머스크는 어제 새벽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큰 폭탄을 터뜨리겠다. 트럼프는 앱스타인 파일에 관여되어 있다, 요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실 앱스타인 저 기릿은 처음 듣는 거였는데 앱스타인 파일이 뭔가 봤더니 미성년자 성착취로 유명한 사건이었다고 하네요. 앱스타인이 뭔지 조금만 설명드리자면 일단 제프리 앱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뉴욕 출신의 금융업자였다고 하는데요. 2000년 초반부터 미성년자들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를 저질렀다라는 혐의를 받은 사람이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 단순 사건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이 샀던 섬에다가 미성년자를 이제 데려와서 성노예로 착취를 했다고 하며, 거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제 고위 관직자들이나 뭐 유명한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말 그대로 접대를 했던 사건이라고 하죠. 그런데 머스크가 이렇게 말한 겁니다. 거기에 트럼프도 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폭탄을 터뜨렸다라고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미국 같은 경우에 뭐 대부분 관대한 나라 아닙니까? 트럼프가 뭐 비트코인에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 그런 식으로 좀 자유로운 나라 아닙니까? 라고 볼 수 있지만, 딱 하나 미성년자만큼은 미국이 엄청나게 엄격한 것 아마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머스크가 너무나도 큰 폭탄을 터뜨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은 야, 이게 돌아올 수 있는 강이 맞나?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주가는 결국 왼쪽에 보이죠? 14%나 폭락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분노를 받은 테슬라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겠죠. 그리고 저 기릿이 야, 그럼 이거 누가 이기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러한 기사들을 보고 있었는데, 옆에서 히릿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승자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개인 투자자가 패자는 맞는 것 같다. 아, 근데 듣고 보니까 맞더라고요. 테슬라 개인 투자자가 가장 좋아하는 주식 중 하나죠. 어제는 좀 많은 피해를 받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두 사람의 파국으로 증시가 흔들렸고 테슬라 14% 하락했고요. 밤사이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200조 원이나 증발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비트코인까지도 하락을 피하지 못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뭐 매번 똑같은 시각입니다. 대부분의 악재는 대부분 다 회복하기 마련이에요. 다만 이 앱스타인, 이거는 좀 <laughs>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으나 이제 머스크가 좀 많이 화가 났다라는 증거라고도 볼 수 있고, 여기서 트럼프가 접고 가면은 또 뭔가 그림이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당분간은 좀 투닥투닥거리고 테슬라에 대해서는 좀 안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타나겠지만, 결국은 한 2, 3개월 지나서 봤을 때는 아유 그때 안 사고 뭐 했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과거의 모든 사건을 다 봐도 대부분이 그랬죠. 그리고 결국 트럼프든 머스크든 잃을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트럼프는 언제든 자신의 이익이 되면은 손바닥을 바로 뒤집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요즘 뭐 타코라고 놀림을 받고 있지만 자신의 이익이 바로 눈앞에 보이니까 시진핑이랑 또다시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그냥 깔끔하게 둘이서 화해했다는 소식이 주말 사이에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날에 우리는 쉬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악재가 혹시나 주말까지 계속 이어진다면은 월요일에 또 2차 전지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랑 시진핑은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미국 시장에 악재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장초반 트럼프가 시진핑이랑 열심히 통화했다는 소식이 나왔고, 이 소식으로 매수세가 조금씩 나타나다가 트럼프랑 머스크랑 싸우면서 증시가 쭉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전화를 했는가? SNS에 시진핑과는 약 90분간 통화했다고 하고요. 긍정적 결론이 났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협상팀이 곧 회동할 예정이다, 이러한 얘기까지 하면서 분위기를 띄웠다고 하네요. 자, 한편 우리도 새 정부가 들어오지 않았겠습니까? 아마도 오늘쯤 두 정상이 통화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하는데 어떠한 이야기가 나타날지 시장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리고 미국 증시를 살짝만 보자면은 어제 개별 종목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1등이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엔비디아가 1% 하락하고 마소가 0.8% 상승하면서 또다시 시가총액 1위가 마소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팔란티어 7.77% 하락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뭔가? 팔란티어의 창업자가 머스크와 함께 실리콘밸리 powerhouse인 페이팔 마피아 핵심 구성원인 점이 부각되었고, 그러니까 머스크 때문에 하락을 했다는 거고, 그리고 또 이 와중에 다른 악재도 있었습니다. 미국 공화당 의원들이 팔란티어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어떤 점을 비판했나 봤더니 팔란티어의 일감을 몰아주면서 개인정보가 너무 많이 노출되는 거 아닙니까? 요렇게 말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가장 좋아하는 종목 두 개 아니겠습니까? 테슬라와 팔란티어. 어제 미장러분들은 조금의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브로드컴의 실적 공개가 되었는데 시간에서 4% 정도 하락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일단은 순매출 150억 달러를 기록하며 전년 대비 20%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냈어요. 최근 들어 주가가 많이 오른 걸 증명을 했죠. 특히 AI 매출이 전년보다 46%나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고, hyperscale 업체들의 지속적 투자로 AI 반도체 매출이 다음 분기에는 51억 달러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10개 분기 연속 성장을 달성하게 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소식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가 높았던 건지, 그리고 또 최근 들어 너무 많이 올랐던 건지 시간에서는 일단 4% 하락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입니다. 환율 관찰 대상국 지정 유지. 미국 재무부에서 환율 관찰 대상국을 발표했는데요. 작년 11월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번에도 그 지위를 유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지정된 국가에는 한국, 일본, 중국, 독일, 싱가포르, 한중일 모두 이제 딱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소식의 기재부는 현재 진행 중인 환율 분야 협의를 면밀히 진행하겠다라고 밝혔다고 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환율 많이 떨어졌습니다. 고점 대비 10%나 하락했고, 그만큼 만약에 미장에 투자했다면 환차손 또 10%나 발생했다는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이 와중에 좋은 소식이 있었네요. 네넷 협력 확대. 미국으로 날아간 네이버가 넷플릭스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네넷 제휴의 성과를 확인하고 협업 가능성을 논의했다고 하네요. 네넷 제휴 이후 네이버의 멤버십 가입자는 1.5배나 증가했다고 하고요.
신규 가입자 중 넷플릭스 멤버십을 선택한 사람들의 쇼핑 지출도 30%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도 네이버와 손을 잡은 후 남성 사용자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져왔다고 하며 서로서로 이제 윈윈이었다라는 평가가 나왔으며, 그리고 또 이 와중에 웹툰 엔터의 CEO도 참석해서 만남을 가졌다는 소식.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날 오랜만에 웹툰 관련주가 또 올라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일본 민간 달 착륙 두 번째 도전. 일본에서 민간달 착륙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아직 세계에서 민간달 착륙에 성공한 국가는 미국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성공하면은 두 번째로 성공한 국가가 된다고 하네요. 자, 일본은 앞서 23년에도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실패를 했었고, 그런데 이번에 재차 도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초소형 달 탐사 차량도 탑재될 예정인데 달의 토양을 채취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채취에 성공하면은 나사에 판매를 하기로 했고 달 자원을 판매하는 첫 사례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이외에도 이스라엘도 달 착륙을 도전한다고 하는 소식, 그리고 미국 민간 기업들은 올해 벌써 두 번이나 성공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글로벌 민간 우주 기업들의 도전이 이어지고 있는 와중에 우리나라도 좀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작년 배당 1등은 기아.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작년 상장사들의 배당액은 32조 원이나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금액은 전년보다 9.6%나 증가를 한 금액입니다. 갈수록 우리가 주식 투자하기 좋은 시절이 오고 있죠. 그래서 가장 많이 배당한 업종이 뭐냐? 자동차 반도체 지주회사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배당을 한 곳은 기아였습니다. 기아가 2.5조 원을 지급하며 1등, 2등이 2.4조 원을 지급했던 삼성전자, 3등은 1.5조 원의 현대차가 기록했다고 하네요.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